오늘 저희 당 소개로 경실련 기자회견을 간단히 갖도록 하겠습니다. 김헌동 경실련 부동산 건설 본부장이시죠? 네, 본부장님하고 김성달 정책국장님 두 분 여기 앞에 모셨는데요. 기자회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저는 경실련에서 부동산 건설개혁 본부장을 맡고 있습니다. 저희가 오늘 이 자리에 온 것은 지난 7월 7일 날 저희가 더불어민주당 177명 의원들이 보유한 아파트에 대해서 당사 앞에서 기자회견을 했었습니다. 기자회견이 막 시작될 무렵에 국회의장이신 박병석 의장께서 공보실을 통해서 보도자료를 배포했습니다. 저희는 박병석 국회의장이 2020년 4.15 총선 더불어민주당으로 출마를 하셨고, 선관위에 등록된 그 재산, 부동산 근거자료를 가지고 기자회견을 했었는데, 그 보도자료에는 우리가 집 두 채를 가지고 계시고, 두 채 가지고 계신 주택의 시세가 지난 3년 동안 약 23억이 상승했다라는 기자회견을 꼭 박병석 의장을 상대로 한 건 아닙니다. 더불어민주당 여러 의원들을 더불어민주당이 총선 때 공천을 받으면서 서약을 이행했는지, 그 서약서는 누구누구 제출했는지, 그 받아놓은 서약서를 좀 달라고 우리가 한 달 전에 요청을 했는데 이 당에서 서약서를 주지 않아서 당사로 찾아와서 좀 서약서 좀 공개해라.
당에서 다주택자 현황을 발표 못한다면 우리가 하겠다라는 취지로 기자회견을 한 겁니다. 그런데 기자회견을 하는 순간 어쨌든 전화도 오고 그러면서 그런 보도자료가 나왔습니다. 그 내용은 본인은 경실련 자료를 어떻게 확인했는지는 모르지만 집이 두 채가 아니고 한 채다. 그 한 채는 서초구 반포동에 있는 주택으로서 40년간 거기 거주했다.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우리가 확인한 자료로는 총선의 후보자 등록 자료를 보면 또 20대 국회 재산신고서에도 집이 두 채로 돼 있었습니다. 근데 저희도 확인할 방법이 없어서 의아해했는데 기자회견을 하고 하루 지나서 언론들이 밝혀주시기를 한 채는 5월에 증여가 됐다. 근데 증여를 아들에게 증여를 했다. 그러니까 본인 명의로는 이제 한 채라고 말씀을 하신 것 같습니다. 그럼 왜 저희가 이 자리까지 왔느냐? 20대 국회도 그랬지만 21대 국회 역시 치솟는 이 부동산 가격 폭등을 이 국회가 제어하지 못할 거라고 예측을 했습니다. 저희는. 그래서 21대 국회는 1호 법안 여당 야당 할 거 없이 부동산 투기를 좀 잡아달라라는 취지로 와서 기자회견을 한 것인데 국회 수장이신 박병석 국회의장께서 왜 그런 해명을 하셨는지 지금도 풀리지 않는 여러 가지 의혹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궁금한 것들을 그냥 시민의 눈높이로 공개 질의 형식을 빌어서 시장 의장께 좀 의혹을 해소할 수 있도록 모든 자료를 좀 공개해달라 라는 겁니다. 왜 우리가 두 채라고 하는데 개인적인 보도도 아닌 국회 공보실이라는 공적 라인을 통해서 그런 정확하지 않은 보도자료가 나올 수 있었는지도 궁금하고, 또 우리가 4월 총선에서 신고된 자료라는 것을 밝혔음에도 불구하고 그 내용을 모르고 우리가 기자회견하는 7월 7일 현재 소유라고 생각을 하신 건지, 그 다음에 이제 한 채는 서초구에 있고 한 채는 본인은 월세를 산다라고 하셨는데, 그 월세 사는 곳이 아들에게 증여한 주택이고, 그러면 월세 계약을 체결하신 건지 부자간에, 또 계약을 체결했다면 월세를 얼마씩 주고받기로 체결을 하셨는지, 또 증여를 하셨다면 얼마의 증여가 됐고, 증여세 납부는 어떻게 됐는지 등 여러 가지 궁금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 시간에 정부는 22번째 부동산 대책을 발표하고 있습니다. 거의 실효성도 없는 부동산 대책이 발표될 거로 예측이 됩니다만, 저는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실효성 있는 부동산 대책이 나오려면 국회부터가 부동산 투기를 건절시키겠다는 강한 의지가 있어야 되고, 또 불로소득을 소멸시켜야 되겠다는 그런 의지가 있어야 되는데, 그 중심에 박병석 국회의장이 계십니다. 박병석 국회의장께서 보유한 반포 아파트는 20년 전 2000년에는 한 10억 정도 했습니다. 그분이 20년간 2000년부터 국회의원 생활을 하시는 20년 동안 집값이 약 45억 상승을 했습니다. 노무현 정부에서 약 15억이 상승을 했고, 불과 3년 된 문재인 정부에서 집값이 23억이 뛰었습니다. 우리는 본인의 집값이니까 본인이 가장 잘 아실 거라고 믿습니다. 여러 가지 궁금한 게 많지만 우리가 서면으로 질문한 내용의 답변을 원합니다. 이상입니다.